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제 일부에서는 여행을 어떻게 준비할까 여러 가지 준비편을 이제 말씀드렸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행은 두려움이 아닌 즐거움이다. 첫 번째, 나도 여행, 자유, 자유여행 갈 수 있다. 세 번째, 스마트폰 하나면 자유여행 끝이다. 이런 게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유여행 준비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유여행 실전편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제가 다녀왔던 자유여행에 대한 부분을 실제 다녀왔던 곳에 대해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북미 대륙 횡단 자동차 여행, 두 번째는 마지막 여행지인 남미 여행에 도전한 거, 세 번째는 유럽 발칸반도를 중심으로 아드리아해를 일주했던 여행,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북미 대륙 자동차 자유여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북미 대륙의 자동차 여행은 제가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제가 군에서 전역하면서 첫 번째 버킷리스트로 작성했던, 미국에 유학을 다녀왔지만 횡단을 해본 적이 없어요. 뭐 공부도 해야 되고 현지도 어려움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하지 못했는데, 그때부터 이 꿈을 가지고 있던 거를 거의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어, 전역하면서 제가 실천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 맨 서쪽에 시애틀에 입성을 해서 어, 캐나다를 넘어갔다가 다시 나, 어, 중부 남부로 넘어왔다가 다시 대륙 횡단길을 따라서 시카고, 시카고를 거쳐서 뉴욕, 뉴욕까지 횡단해서 약 만 오천 킬로미터. 대개 횡단하는데 약 오천오백 킬로미터면 가능한데 저는 뭐 오르락내리락 종단 횡단을 하다 보니까 만 오천 킬로미터를 뛰었고요. 어, 미국, 캐나다에 약 스물여섯 개 주를 통과했습니다. 아, 이때 여행자는 어, 저하고 어, 저희 부인하고 이게 둘이서 예, 정말 새로운 여행을 이제 시작했던 첫 번째 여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많은 곳을 다녔는데요. 특히 저는 이제 자연을 좋아하다 보니까 대도시보다는, 물론 대도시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쇼핑을 할 때, 쇼핑한다는 게 무슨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먹을 걸 사는 거죠. 자동차 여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 쌀, 김치, 이런 이제 밑반찬, 국거리 이런 걸 이제 대도시 가서 잠깐 구경하면서 사가지고 이제 자연을 다녔는데, 주로 국립공원을 미국과 캐나다에 약 스물네 개소를 방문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대자연을 이제 마주하면서 제가 다녔던 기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선은 이제 미국 횡단 여행을 하려면은 미국 고속도로 시스템을 조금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물론 상식적인 게 하지만 고속도로를 이제 아이엑스라고 그래가지고요, Interstate Highway라고 합니다. 즉 주와 주간을 통행할 수 있는, 넘어갈 수 있는 거를 이제 Interstate Highway라고 그러는데, 그거가 이제 이렇게 거미줄처럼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비슷하지만 세로로 움직이는 거는 홀수, 그 다음에 가로로 움직이는 거는 짝수로 돼 있죠. 그래서 어, 낮은 순서대로 서쪽에서부터 동쪽으로 높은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예를 들면은 어, 캘리포니아에서 워싱턴 state까지 가는 이 서쪽 해안을 달리는 거 오 번 고속도로라고 그러죠. 거기서부터 차근차근 이게 이제 오른쪽으로 오면서부터 이제 단위 숫자가 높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옆으로 횡단 가로로 움직이는 거는 맨 밑에 있는, 즉 멕시코 연안으로 흐르는 십 번 고속도로, 거기서부터 짝수별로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이렇게 해서 맨 위에는 구십 번, 구십사 번 도로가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북쪽으로 가려면은 뭐죠? 홀수, 남쪽으로 갈 때도 홀수, 웨스트냐, 그 다음에 이스트냐, 동서를 구분하고 남북만 구별하면 이 도로망을 타고 전국을 다닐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 국립공원은 약 육십이 군데가 있습니다. 물론 해외에 있는 게 두 개까지 해서 그런데요. 그 이 미국 이 뭡니까 본토에만 해도 약 오십여 개가 넘는 숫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거를 아, 국립공원 관리청이라는 National Park Service라는 곳에 관리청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국립공원에 대한 자료들이 정말 잘 나와 있는데, 미국은 정말 국립공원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단지 자연이 좋아서만이 아니라 미국의 가치를 보존하고 있는 그러한 곳이면 국립공원으로 선정이 되어 있고, 어, 최초로는 옐로스톤 국립공원이 천팔백칠십이 년도에 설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간단한 이제 정보를 아셔야 되는데, 국립공원 입장료는 약 한 곳에 삼십 불에서 삼십오 불 정도 합니다. 이거는 일 인당이 아니라 십오 인승 이하 차량 한 대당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인승 이하의 사람이 몇 명 탔든 한 대로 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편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 개의 국립공원을 가려면은, 즉 annual pass, 연간 입장권을 끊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거는 차량 한 대당 팔십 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세 군데 정도 들리면 벌써 팔십 불이 넘어가는데, 어, 연간 입장권이죠. 그러니까 annual pass를 끊으면은 일 년 내에 이 모든 국립공원을 공짜로 다닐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뭐 이렇게 그 연로한 육십이 세 이상의 미국인, 뭐 한국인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군인 이런 사람들한테 뭐 무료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십오 세 이하 아동도 공짜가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인이 즐길 수 있는 거는 어, annual pass, 일 년 연간권을 이렇게 끊어서 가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국립공원의 사이트, 어, 유에스지에스 사이트 아니면 그냥 첫 번째 가는 국립공원 입구에서도 여권만 보여주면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그때 횡단하면서 캐나다를 두 번 넘었다 왔다 했는데요. 캐나다 유명한 곳이 이제 그 서쪽, 동쪽에 각각 있기 때문에 거기를 들려봤고요. 미국에 비해서 국립공원 수는 마흔여섯 개로 좀 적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도 똑같이 캐나다 공원청에서 Parks Canada라는 곳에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어, 좀 최초의 이제 국립공원은 밴프 국립공원이라고 캘거리 부근에 있는 앨버타주에 있는 밴프 국립공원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최초로 어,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제가 가장 캐나다 쪽의 국립공원 중에서는 제가 좀 권하고 싶고 가장 저 그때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이 캐나다 로키 쪽. 로키 산맥이 캐나다 쪽에서부터 아리조나까지, 미국 아리조나까지 약 오천 킬로미터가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그 산맥 대 그 로키 산맥 중에 캐나다 쪽에 대한 로키 정말 아름답습니다. 조금 더 미국 쪽보다는 좀 더 섬세하고 좀 위쪽에 있다 보니까 공중에 이렇게 만년설도 있고 꼭대기에 아주 멋진 곳인데, 특히 이제 이 밴프 국립공원이 있는 앨버타주에 있는 밴프 국립공원 및 자스퍼, 그 다음에 요호 국립공원, 쿠트니 국립공원이 네 개가 한꺼번에 뭉쳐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캐나디안 로키인데 여기를 여러분 캐나다는 꼭 한번 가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드 트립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삼 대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제일 먼저 자동차를 빌리기입니다. 렌터카가 됐든 뭐 캠핑카가 됐든. 그래서 로드 트립을 하는데 필요한 어떤 요령들을 제가 간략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자동차를 빌려서 그 다음에 안전하게 운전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교통법도 알아야 되고 뭐 거기 가서 무사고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잠자리에서 잘 먹고 잘 자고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렌터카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이제 로망이죠. 캠핑카를 빌려서 가는 걸 되게 이제 생각하는데, 이게 비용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물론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숙소비를 이걸로 대체할 수가 있는데 대신 이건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들이 <laughs> 이걸 타야 됩니다. 아마 캠핑카를 로망으로 생각해서 가지고 떠났다가 한 일주일만 되면 후회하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 이 좁은 곳에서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변화가 없잖아요. 뭐 한 달 이상 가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좀 뭐 변화를 추구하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렇게 뭐 한 곳에서 먹고 자고를 다 해결할 수 있는 캠핑카가 수단이 되겠지만, 아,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비싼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지런을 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물도 공급해야 되고 전기도 공급해야 되고 뭐 심지어 화장실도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 다 손수해야 됩니다. 그걸 해보지 않으면은 이 캠핑카 로망에 대해서는 참, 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저는 한번 해보고는 다시는 이제 캠핑카를 빌리지 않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렌트카를 빌리면 이렇게 뭐 식구가 많으면 미니밴, 아니면 뭐 사막이나 산지를 갈 때는 이제 에스브이 사륜구동을 필요할 때가 있어요. 미국이나 캐나다 쪽은 굉장히 험한 곳을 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승용차 이렇게, 어, 종류를 자기 식구에 맞게 빌려야 된다. 이런 걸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여행을 하는데 필수품은 요즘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핸드폰 하나면 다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렌트카를 빌릴 수 있는 국제면허증을 꼭 여기서 바꿔 가야 됩니다. 그래서 바꿔서 국제면허증을 바꿔 나가고, 우리나라 어, 면허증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요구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요, 어, 운전면허증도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크레딧 카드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의 신용을 크레딧 카드로 보기 때문에 이걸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의외로 이런 액세서리를 준비해야 됩니다. 렌트카에서는 저걸 팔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흔한 것이지만 자동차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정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시가잭에 연결을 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거, 이걸 준비해야 돼요. 그 다음에 때로는 미국이나 이런 데는 정말 깊은 산속에 들어가거나 아무것도 소통이 안 되는 지역에 가면은 나침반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처럼 가끔은 지도도 필요한데 이런 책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국립공원에 가면은 거기에서 입구에서 이 전체 지도를, 큰 지도를 줘요. 그래서 대형 지도를 가지고 어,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미 지역의 교통신호, 안전하게 운전을 하기 위해서 교통신호나 주유 방법을 보면 교통 표시판이 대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쪽으로 가느냐 남쪽으로 가느냐 간단합니다. 네 개 방향만 알고 가시면 사우스로 가느냐 어, 노스로 가느냐, 그 다음에 웨스트로 가느냐 이스트로 가느냐, 그것만 구별하면 되고요. 저 위에 있는 사십 번 interstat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즉 주와 주 경계를 넘어서 계속 뻗어 있는 고속도로를 얘기하죠. 그 아이엑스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표시고, 밑에 이제 그 텍사스 주가 있잖아요. 저건 텍사스, 텍사스 주의 지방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주에 대개 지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뭐 텍사스 주의 이천백육십일 번 도로라는 얘기죠. 그래서 방향하고 그것만 보면 어디든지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가끔 어기는 분들이 있는데 속도, 스탑 사인, 들어가지 말라는 거, 이 세 개는 필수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여기에 걸리면 엄청난 벌금을 물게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처, 이상한 그 처, 처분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건 필수로 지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런 이제 그 빨간 원에 이렇게 가로질러서 돼 있는 거, 파킹하지 말라. 오른쪽 어, 우회전을 하지 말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회전을 아무 데서나 쉽게 하는데 특히 우회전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교통위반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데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건 이제 캐나다 쪽의 표시인데 어, 트랜스 캐나다는 이거 미국의 interstate highway처럼 전체 이렇게 미국 아니 캐나다를 횡단하는 고속도로고, 뭐 사백일 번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그 주의 지방도로. 그다음에 speed limit가 저기도 speed limit가 미국은 십오로 돼 있고 여기도 십오로 돼 있는데 다릅니다. 미국은 단위가 마일이에요, 마일. 그러니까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마일이 일 점 육 킬로미터거든요. 캐나다는 킬로미터를 씁니다. 그래서 단위가 같다고 그래서 똑같은 스피드가 아니다. 속도를 마일이냐 킬로미터에 따라 다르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유를 하게 되면 다 어느 주유소 가든 이렇게 주유소에 대해 대개 셀프 주유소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젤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 디젤이라고 써진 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초록색만 있는 거는 디젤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주유를 할 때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가솔린은 세 가지, Supreme, Plus, Regular. 그래서 그 옥탄가가 다르게 명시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렌트카를 빌리신 분들은 뭐 슈프림 같은 비싼 걸 쓸 필요가 없고 레귤러 팔십칠, 옥탄가 팔십칠을 쓰시면 문제가 없다. 주유하는 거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하는 셀프 주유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동 구간의 경로를 정하는 부분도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예시를 했습니다. 미 서부 지역을 일주일간 렌터카로 육 박 칠 일간 로스앤젤레스에서 라스베가스를 거쳐서 그랜드 캐년을 다녀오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자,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구글 지도입니다. 구글 지도에서 미리 이렇게 한번 경로를 한번 알아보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대략 내가 엘에이 공항에서 차를 빌려서 라스베가스를 거쳐서 그랜드 캐년을 가면 몇 시간이 걸리고 얼마나 거리가 되는가. 보면은 어, 정확히 나오죠. 주행거리가 편도 구백이십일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약 아홉 시간 십구 분. 그러면 이걸 먼저 보고 이걸 먼저 대충 정한 다음에 뭐 그랜드 캐년까지 하루에 가, 갈 수는 없잖아요. 그 열 시간 가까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라스베가스까지 간다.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뭘 볼까? 다시 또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볼만한 여행지를 이렇게 골라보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구글 지도를 가지고 라스베가스 주변에 보면은 우리가 볼만한 데가 한국인들에게 알려진 후버댐이라고 있잖아요. 미국의 뉴딜 정책으로 만들었던 루스벨트 대통령이 콜로라도 강을 만들어 가지고 전기 발전소를 세우고 해서 엄청난 대형 몇백 미터가 넘는 댐을 만들었죠. 그걸 좀 볼거리가 많습니다. 또 그 후버댐에서 즐길 거, 뭐 요트라든가 수상스키라든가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아주 굉장히 엄청 크기 때문에 즐기셔야 되고. 그래서 라스베가스에서 뭐 즐기고 뭐 이렇게 한, 한 하루 이틀, 그 다음에 후버댐을 보고 그랜드 캐년으로 간다. 그럼 그랜드 캐년에만 보고 올 수 있느냐? 다시 돌아올 때는 같은 길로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우회해서 돌아오는 걸 저는 권하는데, 이 윌리엄스라는 즉 그랜드 캐년의 기점 도시인데요. 여기에서 남쪽으로 십칠 번 도로를 타면 세도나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는 이 붉은색의 사암이 이렇게 대 엄청난 바위들이 있고 세계에서 가장 기가 센 곳입니다. 그래서 뭐 단학을 한다든가 휴양을 하는, 힐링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찾는데 우리나라 사람도 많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들렸다가 그 다음에 오는 길이 세도나에서도 엘에이까지 약 여덟 시간 정도 와야 됩니다. 그럼 지루하기 때문에 중간에 오는 조슈아 트리 국립공원이 또 있어요. 그럼 국립공원에서 저런 뭐 특이한 선인장류의 그, 어, 나무도 보고, 그 다음에 그 경관이 굉장히 사막이 멋있어요. 이 주변이 모하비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짜면 경로를 이제 중간중간에 들렸다 오면 육 박 칠 일을 채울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전부 이제 구글 지도로 검색을 해서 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숙소는 어, 이렇게 이제 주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즉 에어비앤비 같은 민박을 하느냐, 아니면 호텔이나 모텔에 자느냐. 그 다음에 롯지라는 거는 국립공원이라든가 이런 이제 대자연 속에 가면 그, 그 안에 있는 통나무 집들이 있어요. 이런 데서는 좀 비싸지만 아주 운치가 있고 또 가까운 곳에서 직접 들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렇지만 대개 이제 경제성이라든가 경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미국은 돈이 적은 사람뿐만 아니라 돈이 많은 사람들 누구든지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야영을 좋아하시는 분은 캠프촌을 어, 하룻밤 자는데 만 삼사십 달러면 잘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하고요. 그다음에 캐빈이라는 미국, 캐나다, 북미 지역에는 케이오에이라는 캠프촌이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즉 통나무 집을 대여해 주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물론 뭐 캠핑카 촌도 있고 캠프촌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캐빈을 좀 권하고 싶은데 이 케이오에이 사이트에 가면은 미국, 캐나다 지역에 있는 모든 이런 캠프촌에 대한 안내가 되어 있고 굉장히 저렴하게 멋진 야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게스트하우스, 이건 젊은 분들이 이제 저비용으로 다닐 때는 게스트하우스는 이런 이제 accommodation은 여러분들 경제 사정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해 가고, 저는 이걸 골고루 섞어서 여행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여행 사십 일간에도 이걸 다 경험해 봤어요. 그래서 그런 걸 저는 이제 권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렌트카를 해서 어, 로드 트립을 하게 되면 이건 필수적인 겁니다. 제가 미국 여행할 때 가지고 다녔던 걸 그대로 사진을 찍어 온 거예요. 취사도구, 밥통, 그 다음에 이게 전기 바너, 뭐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필요하잖아요. 라면 끓여 먹어야 되니까. 블루스타, 그 다음에 이런 냄비와 후라이팬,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가 꼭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뭐 반찬거리라든가 그 다음에 맥주나 음료수 같은 것도 아이스박스를 두 개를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는 음료수와 맥주, 하나는 이제 반찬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가지고 트렁크에 싣고 가서 이제 싱싱하게 해서 먹을 수 있고요. 뭐 고기나 이런 것도 얼마든지 사서 예, 저장할 수가 있고 이런 필수품을 꼭 챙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이건 제가 그 여행 다니면서 제가 직접 만들어 먹었던 메뉴를 얘기하고, 이거는 이제 스테이크를 이제 제가 사 먹었던 건데요. 그러면 어떻게 그럼 식사를 해결할까 하는 부분인데, 저는 자유여행은 식사도 자유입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예요. 그 어떤 마트에 가서 사다가 자기가 직접 해 먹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은 이런 과일이나 이런 빵을 같이 해가지고 음료수하고 해서 아예 패키, 패키지를 만들어 가지고 가다가 뭐 휴게소에서 먹는 방법도 있고, 안 그러면 이제 어, 어떤 월마트라든데, 월마트가 미국에는 우리가 슈퍼마켓 가장 뭐 소도시 다 있어요, 마을별로. 그럼 월마트에 가서 이런 고기라든가 채소, 과일 이거는 굉장히 싸고 싱싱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재료들을 사고, 중대 도시에 가면 한인마트가 꼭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그만큼 알려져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이제 쌀이라든가 뭐 반찬, 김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는 거죠. 그래서 월마트와 이제 한인마트를 적절히 활용해 가면서 준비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밥 먹을 때는 반드시 휴게소를 이용해야 됩니다. rest area하고 그다음에 취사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가 꼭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국립공원 같은데 휴게소라고 해서 덜컥 들어가서 뭐 불스타를 켜서 뭐 어떤 뭐 바베큐를 하면 큰일 납니다. 벌금도 세고요. 여행을 못 하게 돼요. 잘못하면 경찰서에 가게 돼요. 그래서 어디든지 rest area를 활용을 하되 취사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하라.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내가 이제 그것도 아니고 어떤 그 지역에만의 로컬 맛집을 보겠다. 저는 이걸 또 많이 이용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미국 가서 스테이크를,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고 싶어. 그럼 내가 해먹은 것보다 더 맛있는 집 있지 않겠어? 해서 되게 현지인들한테 저는 주유소라든가 안 그러면은 호텔 카운터에 있는 종업원에 꼭 물어봅니다. 당신이 이 동네에서 가장 자주, 자주 가고 맛있는 맛집을 추천해 달라. 그래서 갔던 이 스테이크 하우스인데 정말 대단했어요. 맛도 있고 정말 양도 푸짐하고. 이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지인에게 물어서 로컬 맛집을 즐겨라. 뭐 인터넷 찾아가는 것보다 이게 더 낫습니다. 그 다음에 때로는 뭐 안 되면 맥땡땡, 그래서 즉 햄버거도 먹을 수 있어야 되고, 안 그러면 그냥 호텔에서 그냥 보쌈해서 <laughs> 이거저거 싸서 먹을 수도 있고, 이런 방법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러한 것들을 쭉 거친 다음에 제가 이제 다시 한번 그 리뷰를 했던 건데요. 이거는 이제 미국 여행할 때 이러한 리뷰를 제가 쭉 만들기 위해서 제 여행 루트를 이렇게 제가 기록을 해놨거든요. 이걸 꼭 남겨놓으십시오. 그래야 그 지역별로 언제 어디 가서 뭘 즐겼고 국립공원은 뭘 갔고 이런 걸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미국 여행을 대해 설명을 드렸지만 나중에 이런 걸 하나씩 데이터로 남겨놓으면 다음에 기록에 쓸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방문했을 때 그 자료들을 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각 여행지 루트에 대한 지도, 그 다음에 그 일정별로의 하나의 자료들을 꼭 남겨놓는 그런 어, 로드 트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뭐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이것으로 미국 대륙 횡단에 대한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